자, 다음 문제입니다. 칠 번의 밸브 없는 통기관, 오 개 탱크 저장소에서 나오는 통기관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탱크이다 보니까 외부에 새나가지 않도록 꽉 막혀 있는데 그 안에 있는 보통 사류 위험물을 저장합니다. 사류는 휘발성이 강하기 때문에 그 안에서 온도라던가 어떤 외부 요인에 의해서 자꾸 가스가 발생을 하게 되면 그거를 배출할 수 있는 그 통기관을 설치해서 그 안에 폭발이 일어나지 않도록 조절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밸브 없는 통기관이 있는가 하면 또 한 가지 종류 통기관은 대기 밸브 부착 통기관입니다. 자, 대기 밸브 부착 통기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지금 물어보는 통기관은 밸브 없는 통기관에 대한 거고요. 자, 설치 기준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지름이 삼십 밀리미터, 삼 센티미터죠. 삼 센티미터보다는 굵어야 하고요. 그리고 끝부분은 수평면보다 사십오 도 이상 구부려서 빗물 등의 침투를 막는 구조로 할 것. 그리고 가는 눈에 구리망 등으로 인화 방지 장치를 할 것. 이렇게 세 가지가 통기관 설치의 기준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가 답이 되는 이유는 그 법령의 본문을 보면 이렇게 쭉 긴 문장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름은 삼십 밀리미터 이상일 것, 그리고 끝부분은 수평면보다 사십오 도 이상 구부려 빗물 등의 침투를 막는 구조로 할 것. 그리고 그 외에 설치하는 통기관에는 사십 메쉬 이상의 구리망 또는 뭐 인화 방지 장치를 설치할 것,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안에 들어가는 내용이라면 그 세 가지만 쓰셔도 됩니다. 근데 가장 밸브 없는 통기관에서 많이 물어보는 세 가지가 이거이다 보니까 저는 답을 이렇게 정리를 한 거고요. 나머지 내용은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 여기에 플러스 대기 밸브 부착 통기관의 경우에는 그 밸브 작동 압력, 밸브가 작동하는 압력이 오 킬로파스칼이라는 것까지 정리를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대기 밸브를 부착한다는 건 우리가 쓰는 압력밥솥하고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압력밥솥도 그 안에 압력을 꽉 누르다가 나중에 김이 빠질 때만 살짝 밸브가 열리죠. 그것처럼 밸브가 항상 열려 있는 게 아니라 평소에는 공기하고 딱 차단을 해놨다가 이 탱크 안이 너무 압력이 높아지는 것 같아. 그러면 그때만 밸브를 살짝 열어서 가스를 배출시켜 주는 거예요. 마치 압력밥솥이 압력을 유지하다가 밸브가 열리는 것과 같은 원리인데, 그 밸브가 열리는 기준이 오 킬로파스칼의 압력 차이가 돼야 된다. 이것까지가 통기관에서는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팔 번입니다. 제 이류 위험물 중에서 유황에 대한 설명이고요. 완전 연소 반응식 할 때는 유황 S에다가 오투를 반응시키면 되겠죠. 자, 이거는 미정계수법을 따로 할 필요가 없다는 거 아실 거예요. 왼쪽 오른쪽에 S 하나, 이제 오투가 왼쪽 오른쪽으로 똑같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혹시 아직 반응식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런 것조차도 미정계수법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위험물의 기준. 자, 위험물의 기준의 경우에는 이류도 있고 사류도 있고 육류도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은 우리 교재의 합격 족보에 잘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되는 내용이고요. 그 중에서 이류 위험물의 유황 위험물 기준은 육십 중량 퍼센트 이상일 때 위험물이 됩니다. 자, 근데 기능사에서는 이 뒤에 있는 그 말들이 항상 생략돼서 더 나오진 않았어요. 근데 이 문제에서는 그동안 산업기사에서 또는 기능장에서 잘 출제되는 문제가 여기에 이제 처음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불순물이 되는 물질, 육십 중량 퍼센트 이상인 이것을 산정할 때 불순물로 보는 것은 활석 등의 불연성 물질 또는 수분. 자, 이것을 불순물로 보고 이걸 제외한 나머지가 이제 육십 퍼센트 이상일 때 위험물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내용은 교재 해설을 통해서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기능사에서조차도 그동안 나왔던 그 문제뿐만 아니라 이제 산업기사에서 나오던 그런 내용도 조금씩은 더 봐야 된다는 것을 이 문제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문제를 쓸 수 없었다고 해서 절대 떨어지는 그런 정도의 난이도는 아니었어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는 육십 점만 넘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문제가 어느 정도 나는 좀 감이 온다, 괜찮다 라고 하시면은 이런 것들 또는 산업기사 기출문제를 같이 보시면 좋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기존에 나왔던 기출문제만 충분히 파악하셔도 우리는 절대 육십 점을 못 넘길 수가 없습니다. 꼭 넘길 수 있으니까 너무 이런 문제에 당황하지 마세요. 자, 다음 위험물의 연소 반응식을 쓰시오. 연소 반응식은 산소랑 반응하는 거고요. 삼황화린, P가 네 개, S가 세 개가 산소랑 서로 반응할 때 어떤 게 생기냐. 오황화린의 경우에는 P가 두 개, S가 다섯 개인데 이게 산소랑 만나면 어떤 게 생기냐. 지금 산소랑 반응하는 물질이 P가 네 개이든 S가 세 개이든 뭐 다섯 개이든 상관없이 그 앞에 있는 원소의 종류만 중요합니다. 개수는 전혀 중요하지 않고요.
자, P가 O랑 만났기 때문에 여기서 발생하는 생성물은 피 투 오 파이브가 됩니다. 그리고 S가 있으면 S가 몇 개 있든 상관없이 에스오 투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오황화린도 마찬가지로 생기는 건 피 투 오 파이브와 에스오 투가 되겠고, 앞뒤로 숫자가 맞지 않는 거는 미정계수법으로 맞춰주는 거지 이 뒤에 화학식의 작은 숫자로 맞춰주는 게 아니라는 점 헷갈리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미정계수법 과정과 결과는 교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십 번이고요. 탄소 백 킬로그램을 연소시킬 때 표준 상태에서 몇 세제곱미터의 공기가 필요한지, 자, 세제곱미터라는 단위 잘 보시고, 그리고 산소가 아니라 공기를 물어봤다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탄소가 연소를 했다는 것은 이런 반응을 거쳤다는 거고요. 그러면 부피를 구해야 되니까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통해서 구할 수 있겠죠. V는 피엠분의 더블유알티가 될 텐데 이때 조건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표준 상태는 영 도씨 일 기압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P는 일 에이티엠, M은 질량을 준 이 물질의 분자량, 그래서 탄소의 분자량이니까 십이가 되겠고, 여기에서는 부피를 세제곱미터로 구하는 거기 때문에 단위를 킬로그램 per 킬로몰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 부피를 구하는 게 리터라면 그램 per 몰이 되는 거고, 부피를 구하는 게 세제곱미터라면 킬로그램 per 킬로몰이 되는 거예요. 자, W는 백 킬로그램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R은 영 점 영팔이 에이티엠 점 미터 세제곱 per 킬로몰 점 K가 됩니다. T는 영 도씨에서 절대온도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이백칠십삼 켈빈이 되겠고요. 자, 이 상태로 대입을 해주면 V는 일 곱하기 십이분의 백 곱하기 영 점 영팔이 곱하기 이백칠십삼입니다. 자, 여기에서 물질을 준 것이 탄소에 대한 거고, 탄소에 대한 것을 산소로 바꾸고 싶기 때문에 이 화학 반응식에서 나타나는 계수 일 대 일을 서로 곱해주게 되고요. 자, 일 곱하기 일을 해도 숫자가 변함이 없더라도 풀이 과정을 채점관에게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꼭 들어가야 합니다. 탄소에 대한 값을 산소로 바꾼 다음에 또 한 가지 산소에 대한 값을 공기로, 에어로 치환을 해줘야 돼요. 자, 산소는 공기 백 퍼센트당 이십일 퍼센트가 존재하기 때문에 영 점 이일분의 일 또는 이십일분의 백을 해줘도 값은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계산해 줬을 때 값은 팔백팔십팔 점 삼삼삼삼삼이 나오는데 소수 셋째 자리에서 둘째 자리로 반올림하는 것만 보여주면 됩니다. 단위는 꼭 빠뜨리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했을 때 이제 팔팔팔 점 삼삼삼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론 산소량은 부피로 구하는 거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이십이 점 사분의 삼십이 이거는 필요한 산소의 질량을 구할 때입니다. 질량. 그래서 뭘 구하라고 하는지 잘 보셔야 돼요. 지금은 부피를 구하라는 거고요. 그때 문제는 질량을 구하라고 하는 겁니다. 부피로 구하는 거에서는 이십이 점 사분의 삼십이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질량을 구할 때 들어가는 거고요. 지금 여기에 영 점 이일분의 일이 들어간 이유는 산소를 물어보는 게 아니고 공기를 물어보는 문제였기 때문에 이렇게 영 점 이일분의 일까지 들어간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십일 번입니다. 제조소에 환기 설비를 설치할 때, 자, 제조소에 이제 설비가 두 가지로 보시면 환기 설비와 배출 설비 이렇게 두 가지 보시면 되는데요. 자, 환기 설비는 자연스럽게 공기가 통하면서 이제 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환기시킨다라고 하면은 창문을 열잖아요. 그것처럼 이제 창문이 뚫려 있는 그 급기구와 배기구 이 공간을 둬서 공기가 자연스럽게 순환하게끔 하는데, 그 공간이 넓으면 넓을수록 창문의 크기도 커야 됩니다. 그래서 그 바닥 면적당 창문의 크기를 몇으로 해야 되는지 그 기준을 물어보는 거고요. 만약에 이게 배출 설비라는 문제로 바뀐다 그러면 배출 설비는 부엌에서 쓰는 환풍기 같은 거예요. 버튼을 눌러서 그 모터의 작용으로 그 안에 있는 공기를 강제로 빼내는 거다 보니까 배출 능력이 그 공간 용적의 이십 배 이상으로 한다, 이런 기준이 있으니까 배출 설비의 경우에는 이 내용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닥 면적이 넓을수록 급기구의 면적이 넓어지는데 급기구의 면적은 백오십씩 커진다고 보시면 돼요. 백오십의 배수, 그러니까 백오십, 백오십 곱하기 이, 백오십 곱하기 삼, 백오십 곱하기 사 이렇게 되면 다음 숫자는 육백이 됩니다. 이때 단위가 제곱센티미터라는 거 주의하세요. 이쪽은 제곱미터고 이쪽은 제곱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바닥 면적의 경우에는 육십부터 시작해서 삼십씩 더해주면 됩니다. 자, 육십 미만은 백오십, 그리고 육십에서 구십까지는 삼백, 구십에서 백이십까지는 사백오십, 백이십에서 백오십까지는 육백. 이제 여기에 들어갈 답은 가의 경우에 육십, 나의 경우에 구십, 다는 육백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과산화수소 수용액 구십 중량 퍼센트 일 킬로그램 있는데 십 중량 퍼센트 수용액으로 만들기 위해서 첨가해야 하는 물의 양. 과산화수소 수용액이 구십이 있다는 것은 이런 비커 안에 물질이 들어있는데 구십 퍼센트는 과산화수소고 나머지 십 퍼센트는 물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일 킬로그램의 과산화수소 물이 이만큼 있다 라면은 과산화수소가 영 점 구 킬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물이 영 점 일 킬로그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영 점 구 플러스 영 점 일분의 영 점 구 곱하기 백을 했을 때 용액분의 용질 곱하기 백을 했을 때 구십 중량 퍼센트가 나오죠. 자, 여기에다가 물을 더 타게 되면 이 과산화수소는 그대로 있습니다. 그대로 있고 여기에 물이 더 들어오는 거예요. 이때 십 퍼센트가 되려면 물이 얼만큼 더 들어와야 되냐, 그거를 물어보는 건데요. 영 점 구에 영 점 일만큼이 원래 있었어요. 근데 여기에 물을 X만큼 더 추가하려고 해요. 그러면 그 분모에 들어가는 용질에 해당하는 과산화수소는 변하지 않는다고 했죠. 영 점 구 킬로그램이 있는 건 변하지 않습니다. 곱하기 백을 했을 때 이게 십이 됐으면 좋겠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를 계산해 봤을 때 계산기에서 solve라는 기능을 사용을 할 수도 있지만 그냥 계산하는 걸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밑에를 더하면 일 더하기 x가 되고, 자, 이것을 옆으로 옮기게 되면 백분의 십이 되죠. 자, 이렇게 대각선으로 서로 곱해서 이렇게 곱한 것과 또 대각선으로 곱한 것을 등호 양쪽을 한번 써볼게요. 영 점 구 곱하기 백이 되고요. 여기는 십에 일 플러스 x가 되겠습니다. 다시 이렇게 올라가서 영 점 구 곱하기 백을 하게 되면 구십이 되겠죠. 여기가 십 플러스 십 엑스가 됐을 때 얘가 왼쪽으로 넘어가게 되니까 십 엑스는 팔십이고요. x는 팔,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풀이하는 게 좀 어려움이 있으시다고 하면은 굳이 이거를 풀기 위해서 뭐 노력하지 않으셔도 돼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공학용 계산기에는 solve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쓰는 그 shift 버튼 있죠. 그 밑에 solve라는 기능이 있는데, 자, 이 기능을 쓰게 되면 이 x는 팔이라는 게 딱 나오게 되거든요. 자, 이거를 사용해서 푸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풀이 과정은 여기까지만 나와도 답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계산 과정에 대한 답은 팔 킬로그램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삼 번의 경우에도 이제 필기에서 가끔 출제가 됐었고 기능사에서 비중이 크지 않았지만 산업기사에서는 자주 출제되던 내용이었고 기능사에서도 점점 비중이 확대될 것 같은 그런 내용입니다. 자, 아세트알데히드 등과 디에틸에테르 등을 저장하는데 문제를 잘 읽어보시면 어디에 저장하는지의 차이도 있지만 압력 탱크에 저장하는지, 보냉장치에 저장하는지, 보냉장치가 없는 곳에 저장하는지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자, 압력 탱크에 저장한다는 것은 옥외 저장 탱크, 옥내 저장 탱크, 지하 저장 탱크에 해당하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 교재에 보면 표로 정리되어 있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옥내나 옥외, 지하 탱크 다 탱크예요. 탱크가 압력 탱크 외라면, 그리고 압력 탱크라면 아세트알데히드를 저장할 때랑 산화프로필렌을 저장할 때, 그리고 디에틸 에테르 등을 저장할 때 이렇게 온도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동 탱크 저장소에서는 뭐 탱크에 압력이 걸리는 것보다는 보냉 장치가 없는, 그리고 보냉 장치가 있는 탱크로 구분을 해서, 자, 아세트알데히드가 압력 탱크가 아닌 경우에 조금 더 안전에 위험이 있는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온도를 낮게 유지해야 되고, 그리고 산화프로필렌과 디에틸에테르는 아세트알데히드만큼은 아니지만 삼십 도씨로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자, 압력 탱크에 저장할 때나 보냉장치가 있는 이동 탱크에 저장할 때는 사십 도씨로 저장을 해주면 돼요. 이 사십 도씨와 비교했을 때 십오 도씨, 삼십 도씨는 훨씬 낮죠. 그만큼 압력 탱크가 아닌 경우에는 안전을 위해서 더 온도를 낮춰줘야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보냉장치가 되어 있다는 경우는 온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온도를 각각에 맞춰서 B점 이하로 유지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표는 산업기사에서 중요한 표이지만 앞으로는 기능사에서도 자주 출제될 만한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꼭 이 내용까지 정리를 해두시면 되고, 지금 우리 교재에는 이 부분, 이동 탱크 부분이 그냥 줄글로 써 있는데 그 표에 합치게 되면 이런 식으로도 정리할 수 있으니까요. 따로 한 번 더 정리를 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세트알데히드 등 디에틸에테르 등의 경우에는 압력 탱크는 사십 도, 보냉장치가 있는 경우에는 B점, 보냉장치가 없는 경우에는 사십 도 이하로 유지하면 되겠습니다.